용인 남사 반도체 더 클러스터 민간임대 드디어 평당가 확정. 1,050만에서 990만원, 계약금도 부담 없이 49평방미터 2000 2000 59평방미터 3000 플러스 2000 84평방미터 3000 플러스 3000 2차는 60일 뒤 신용대출 가능. 무이자 혜택까지 시행사 이자 지원. 총 2018세대 대단지 프리미엄 지하 2층에서 지상 29층 전용 49, 59, 84평방미터 구성은 삼성전자 반도체 국가산단 2km SK하이닉스 용인 클러스터 15분 총 360조 투자. 진짜 친호재. 교통도 급물살 경강선 연장 플러스 남사역 추진 후 반도체선 플러스 수도권 내륙철도 계획을 국지도 IC 확장까지 교육 인프라도 탄탄. 초중고 인접 용인 반도체 마이스터고 2026 대교 농어촌 전용 가능지 쾌적한 주거환경 이동저수지 안장천 둘레길 어산산책로 분양문의 대표번호 16703391. 동탄 용인보다 확실히 저렴. 지금이 계약 타이밍입니다. 구독 and 좋아요로 더 많은 분양정보 받아보세요.